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영상은 오백 원 지폐가 되겠습니다. 삼 차, 우리나라 삼 차 개혁화폐 이후에 발행이 된 오백 원권 미사용을 기준으로 감정 평가 금액이 한국화폐 가격 도록이라는 책에 기록이 된 것을 기점으로 해서 여러분께 영상에 한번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은 이제 오백 원 지폐가 되겠는데, 오백 원 지폐 이름은 남대문 성화라고 합니다. 남대문 성화. 보시는 것이 남대문이고, 뒷면에는 이제 성화가 되겠습니다. 성화. 발행 개시일자는 천구백육십이 년 유월 십일일이 되겠습니다. 제조는 한국은행에서 한 것이 아니고 영국 토모, 토마스 데라루사라는 회사, 영국에서 발행이 된 남대문 성화 오백 원 지폐가 되겠습니다. 발행 개시 유월 육십이, 아, 육십이 년 유월 십일 날 발행 개시가 돼서 중지는 육십칠 년 이월 삼일 날 중지가 됐습니다. 발행돼서 중지까지 약 한 오 년, 오 년 사용했던, 유통이 됐던 오백 원 남대문 성화 오백 원짜리가 되겠습니다. 지폐가. 가격을 좀 보면은 미사용이 되겠습니다. 미사용이 백만 원이 나갑니다. 백만 원. 준미사용, 준미사용이 사십오만 원. 극미사, 극미품이 이십만 원 되겠습니다. 미품이 십삼만 원, 보품이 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병품 육 등급 중에 아주 끝등급이 되는데 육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에, 여기 기호 표, 표시는 기호난의 알파벳 대신에 별 표시가 있는 은행권, 은행권 제조 시 불량 손권을 제거한 자리에 교체하여 넣은 보충권의 일종을 말한다고 합니다. 이게 보충권의 이제 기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한 보충권의 기호도는 미상이 삼백만 원이 나와 있습니다. 삼백만 원. 준미상이 백칠십만 원, 극미품이 백이십만 원, 미품이 구십만 원이 나와 있습니다. 보품 육십만 원, 병품은 삼십오만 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 돈값이 얼마나 비쌉니까? 약 발행돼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약 한 오 년간 유통이 되던 남대문 성화 오백 원 지폐인데, 가격을 보시면은 에, 전문가들이 전문 분, 전문 분야에서 이제 감정 평가 금액을 이렇게 이제 책자에 기록해 놓은 금이 되겠습니다. 밑에 보충권 오백 원 지폐는 그만두더라도 위에 오십사 점 오십사 점 사 이게 기호번 구분이 이렇게 되겠, 됩니다. 그런데 백만 원이 낙습니다. 백만 원 미사용이, 준미사용이 사십오만 원, 극미 이십만 원, 미품이 백십삼만 원, 보품이 십만 원, 병품이 육만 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에, <clears throat> 채색이 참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오백 원 지폐가 남대문 성화라고 하는 오백 원 지폐가 그렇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밑에 내려와서는 에, <clears throat> 남대문 성화 돈 오백 원 지폐가 들어가면서 한국조폐공사에서 두 번째 나온 오백 원 지폐는 남대문 거북선이라고 합니다. 남대문 거북선. 앞면에는 남대문, 뒷면에는 거북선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오백 원 지폐는 앞면은 같은 남대문이 되겠구만, 되지만은 뒷면은 성화. 야중에 나온 지폐는 이제 거북선이 되겠습니다. 발행 개시는 육십육 년, 천구백육십육 년 팔월 십육일 날 발행 개시가 돼서 중지는 천구백칠십오 년 오월 십일 날 중지가 된 남대문 거북선 오백 원이 되겠습니다. 에, 미사용 만 십이만 원이 나가, 나갑니다. 십이만 원. 준미사용 칠만 원, 극미가 삼만 오천 원이 됩니다. 미품 이만 이천 원, 보품이 만 칠천 원, 병품이 만 이천 원이 되겠는데, 에, 여러분이 보시는 돈이 상태는 에, 미품이 되겠습니다. 미품. 미품이라면 이제 사 등급이 되겠는데, 뒷면은 보다시피 거북선이 되겠습니다. 거북선. 그럼 여러분이 남대문 거북선 오백 원 지폐를 보시는데 이 상태 등급은 몇 등급에 해당하느냐? 미품 되겠습니다. 미품의 이제 보품 정도 되겠습니다. 사 등급에서 오 등급이 되겠습니다. 사 등급에서 오 등급. 보시는 오백 원짜리가 등급이 사 등급은 되겠습니다. 미품, 미품 보품인데 이만 이천 원. 근데 막상 미품 지금 보고 계시는 오백 원을 구입하시려면은 최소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 주셔야 구입을 할 걸로 이제 생각이 됩니다. 에, 오백 원짜리를 지금 보여드리는데 당시에 그 매수 수량은 나오, 나와 있지 않습니다. 수량은 얼마를 수량할 때는 그 숫자는 나와 있지 않고 그냥 지폐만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그 위에 보시는 남대문 성화라는 오백 원 지폐는 여러분 이제 견본을 보고 계시는데, 견본도 이제 미사 사진은 미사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육 등급 중에서 병품이 이제 마지막 육 등급인데도 육만 원이 낙습니다. 육만 원. 오백 원, 오백 원짜리 하나가 육만 원이 낙습니다. 병품이라면 그 상태를 참 여러분이 저기 돈이 하나 있는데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주 형편이 없습니다. 병품은 이 찢어지고 구겨지고 나달나달 아주 헌돈을 갖다 이제 육 등급 중에 이제 병품이라고 합니다. 돈을. 근데 그러한 상태에 남대문 성화에는 오백 원 지폐도 육천 원이 간다고 여기 나와 있습니다. 육천 원이. 그만큼 이제 그 귀하, 귀해서 그렇습니다. 귀해서.
예, 영국 토마스, 토마스 데라루사라는 영국에서 이제 제조를 해 가지고 들어온 돈이 되겠는데, 에, 귀해서 그렇죠. 귀해서 흔치 않다 보니까 이렇게 돈 액수가 에, 전문가들이 감정을 해서 평가 이제 금액을 내놓은 곳이 이렇게 돈이 많습니다. 미사용은 몰라도 준미사용만 본다고 해도 사십오만 원이라는 돈이 주셔야 구입을 한다는 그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극미품이라면 이제 삼 등급을 이제 치는데 이십만 원 이렇게 낙습니다. 요 밑에 그러잖아요. 말씀드렸지만 요 기호란에 뭐예요? S T A R 이렇게 이제 돼 있는 것은 여기 나왔습니다. 기호란의 알파벳 대신에 별 표시가 있는 행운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은행권 제조 시 발행을 한 당시에 불량 손권을 제거한 자리에 교체하여 넣은 보충권 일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글자 그대로 이제 보충해놓은 그런 지폐에 돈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은 삼백만 원이라고 해요. 삼백만 원. 백칠십, 백이십, 구십만 원, 육십만 원, 삼십오만 원 그렇습니다. 그래서 끝으로 말씀드리지만 남대문 거북선이라고 하는 것은 가격을 보시면은 미사용이 십이만 원, 준미사용이 칠만 원, 극미가 삼만 오천 원, 미품 이만, 이만 이천 원, 보품이 만 칠천 원, 병품이 만 이천 원 낙, 낙습니다. 이게 여러분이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걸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상태는 미품 사 등급이 되는 그런 그 남대문 거북선 지폐가 되겠습니다. 에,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오백 원 지폐의 상태는 미품에 나와 있는 미품에 이제 해당됩니다. 미품에 해당되는데, 이것은 제가 이제 처음, 에, 수집을 처음 할 적에 이제 마련한 돈이 되겠는데, 지금은 이만 이천 원이지만 이 상태에 우리가 산다고 하면은 이만, 최소한 이만 오천 원 이상을 주셔야 이제 구입이 될 걸로 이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늘 제가 이제 그 영상에 올릴 적마다 그 한국 동전이나 이 지폐가 왜 가격이 이렇게 무지개 올라가나 이렇게 나름대로 생각을 해보면은, 에, 너도 나도 화폐에, 화폐의 그 인원이 수집 인구가, 화폐 수집 인구가 점점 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소비가 되겠죠. 너도 나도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 돈값이 오르는지 어마어마하게 오릅니다. 에, <clears throat> 전문 분야로 아주 수집을 하시는 분은 백만 원이 아니라 천만 원이라도 수집이, 수집을 하시겠죠. 그러나 이게 참 오백 원, 원 가격은 오백 원인데 시간도 오래됐습니다. 시간도 오래됐는데 그러나 이 돈값이 이렇게 비싸다는 걸 말씀드려 봅니다. 그래서 혹시 이제 동전이나 뭐 이런 걸 제가 이제 에, 늘 말씀드리지만은 공유하고 싶은 마음에 이제 하다 제가 이렇게 유튜브가 돼서 더러 이제 가끔씩 올려드리면은 저는 화폐 장사가 아니고 나름대로 이제 취미가 있다 보니까 하나 둘 모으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수집을 했는데 가격에 대해서는 전혀 모릅니다. 저는 팔아보지를 않고, 에, 화폐를 뭐 파는 장사꾼이 아니고 수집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저에게 그 묻질 말고 좀 궁금하시고 그러면은 서울 화폐상 제가 그 연락번호도 알려드리는데 서울 화폐상에다 연락을 하셔가지고 전화를 하셔서 문의를 하셔가지고 가지고 있는 화폐가 지폐인지 동전인지 가지고 있는 것을 이제 문의를 하세요. 문의를 해가지고 팔고 사시고 사시던가 파시던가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화폐상이 아니다 보니까 전혀 금액을 뭐 모릅니다. 저는 그걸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꾸 그래요. 이제 뭐 보시고 뭐 얼마를 갖고 있는데 이게 얼마나 받을까요? 자꾸 이제 문의를 하고 이제 저한테 물어보는데 절대 물어보시지 말고 제가 화폐상을 가게를 차리고 화폐 장사를 하는 사람 같으면은 답변에 다 대답을 해드리겠는데 저는 화폐 장사가 아니고 수집을 하다 보니까 그냥 수집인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보시고선에 그냥 이 이미지만 보시고 그냥 즐기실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안녕히 계시고 건강하시고, 그래서 육십 년대 이후에 세 육십이 년 유월 십일 일자가 세 번이 화폐 개혁이 된 날짜가 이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 번 통화조치 이후로 육십 년대 이후로 발행이 된 지폐 미사용을 준해서 감정 평가 금액이 한국 화폐 가격 도록 책에 나 실려 있는 것을 이렇게 여러분하고 이제 공유하자 해서 제가 영상에 올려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세요.